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오늘은 일주일 중 가장 바쁜 월요일 같네요. 구독자님들도 아마 정신없는 하루이실 것 같은데요. 어제 새벽부터 실내 엠바고 풀리기를 기다리며 손목을 풀고 있었는데요. 시간이 조금 지연되어서 아홉 시에 엠바고가 풀렸었죠. 그래도 타자 신공으로 가장 빨리 올려드렸습니다. 바로 실차 사진 엠바고도 가능하다는 연락을 받고 이전 실차 사진 자진 삭제했던 실내 영상도 열심히 재작업 후 재업로드 하였는데요. 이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니 또 다른 카니발 풀체인지의 실내 사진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아, 다크서클이 벌써 턱 아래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도 dodo tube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빨리 전해드리기 위해 컴퓨터 앞을 아직 떠나지 못하고 있네요. 우선 오전 열 시에 업로드해둔 사진은 칠 인승 리무진 차량에 다이얼 변속기가 적용된 full op 사진이었었죠. 그리고 오후에 재업로드한 사진은 구 인승 차량에 기어 노브 변속기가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하시고 재생 목록에 카니발 풀체인지만 따로 폴더를 정리해 놨으니까요. 하나하나 천천히 비교해 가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올려드릴 실내 사진은 칠 인승과 구 인승 다른 사진을 비교해서 한 번에 올려드릴 텐데요. 구 인승부터 한번 보실까요? 우선 베이지 투톤으로 되어 있네요. 이전 베이지에 비해서는 옅어진 느낌인데요. 그리고 투톤이라 덜 심심한 느낌도 듭니다. 사이드 bolster 부분에도 포인트 디자인을 주어 어찌 보면 인체공학적 시트 느낌을 주려 한 듯한 모습이네요. 어, 그런데 외관 사이드미러 역시 세로형이 아닙니다. 역시 십일 인승 또는 해외 수출형이 세로형 사이드미러인 것으로 압축되네요. 다시 구 인승 이 열 삼 열로 와서 보면 오전에 공개된 앙증맞은 도어 버튼이 존재하는 도어 트림인데요. 그 사진보다는 그리 멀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리무진 시트여서 그런가요? 그래서 칠 인승 리무진 시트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짙은 오렌지 투톤이 바로 칠 인승 리무진 시트입니다. 이 열의 모습인데요. 우선 시트가 전동이 아니네요. 아, 좀 상당히 아쉬운데요. 이 오전에 공개된 사진에서는 분명 전동 버튼으로 보이는 음, 이 버튼이 보였었죠. 아마도 이것은 실내 옵션 선택에 따라 전동과 수동이 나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ISOFIX 고리가 선명하게 보이죠. 이건 칠 인승 리무진의 이 열까지는 우선 적용된 게 확인되어집니다. 삼 열 사진은 없어 확인은 어려웠지만 오전에 공개된 사진을 확대해서 보니 삼 열에도 ISOFIX 고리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인승 이 리무진 시트는 레일이 상당히 뒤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아이가 앉아있는 이 사진에서는 최대한 뒤로 이동한 상태에서 바라본 모습이라 더욱더 멀게 느껴진 게 아닌가 싶네요. 여기 칠 인승 리무진에도 턱이 보입니다. 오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구 인승에는 턱이 이렇게 보이지는 않았고 매트로 덮여져 있어 분간이 어려웠었는데요. 뭐 여러가지 추측설이 있었죠. 사륜을 적용하기 위한 공간이다, 또는 하이브리드를 적용하기 위한 공간이다, 또는 뭐 벌떡 시트가 적용되는 게 아닌지 여러가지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아직까지 밝혀진 것은 없네요. 이 턱이 존재하는 이유는 밝혀지는 대로 dodo tube 구독자님들에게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칠 인승 리무진 시트는 그래도 팰리세이드 빨간 다라이 색상 느낌은 아니어서 천만 다행이네요. 헤드 콘솔은 구 인승이나 칠 인승 모두 같은 디자인 같습니다. 이 사진이 구 인승과 칠 인승 헤드 콘솔인데요. 다른 게 없죠? 썬루프 개폐 버튼 역시 똑같이 가로형입니다. 그런데 구 인승, 칠 인승 리무진 모두 쏘렌토 풀체인지에서 봤던 물고기 비닐 가니쉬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오전 기아 측에서 공개한 사진에는 분명 real wood garnish였는데 말이죠. 그리고 다이얼 변속기였죠. 하지만 이건 기어 노브 변속기입니다. 아하, 그렇다면 이 열 시트 전동 버튼도 빠지고 real wood garnish도 없고 다이얼 변속기가 아닌 기어 노브 칠 인승 리무진이 존재한다는 것이네요. 그럼 예상해 볼 수 있는 게 칠 인승 리무진에도 실내 옵션을 더함으로써 업그레이드 버전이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놀라운 건 칠 인승 리무진에도 기어 노브 변속기가 가능하다라는 것이네요. 어, 오전에 칠 인승 리무진에는 확장형 센터 콘솔 적용되어 삼 리터에서 오 점 오 리터로 공간이 확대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에는 역시 확장형 센터 콘솔이 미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는 분명 십 점 이오 인치 같아 보이죠. 옵션으로 십이 점 삼 인치 선택 가능한 것도 확인되어지네요. 이 사진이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된 모습이죠. 확실히 가득 차 있습니다. 다시 구 인승 실내 사진으로 돌아와서요. 사열에서 바라본 구 인승 실내인데요. 역시 패밀리카답게 널찍해 보입니다. 차박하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드는데요. 그런데 이 열, 삼 열 공간이 아주 넓어진 느낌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역시 사 열은 sinking하고 없는 자리로 해야 이 열과 삼 열을 그나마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통로 사진인데요. 성인도 드나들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입니다. 삼 열 쪽의 모습이고요. 컵홀더가 있고 유에스비 포트도 보입니다. 삼 열 탑승객에 대한 배려도 잊지 않았네요. 약간 사선에서 바라본 리어의 시야이고요. 이 열 sunshade 수동 커튼이 보이죠? 이 열 윈도우를 거의 다 덮을 정도로 큰 사이즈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 각도에서 보니 삼 열 컵홀더가 일반적인 두 개가 보이고 그 앞에 약간 작은 컵홀더로 보이는 공간이 보이죠?
아마도 여긴 스마트폰이나 다른 소지품을 넣기 좋게 배려한 공간이지 않을까 싶네요. 스피커도 보이고 있고요. 이 사진은 삼 열 윈도우에 sunshade 커튼도 자그마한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확대해서 보니 구 인승에도 일 열 조수석 시트에 유에스비 포트와 walk-in 시트 버튼이 보입니다. 끝으로 많이 궁금해하시는 하이브리드 실내 사진과 하이리무진 실내 사진은 아직까지는 입수된 게 없습니다. 이 사진 역시 공개되는 대로 구독자님들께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카니발 풀체인지만 세 번째 실내 소식으로 어, 칠 인승과 구 인승 실내의 모습을 비교 리뷰해드렸습니다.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 you are the one. I know now, and that my love.